コリアケーやられちまう。こりゃ計算違いクゃったの。ィゃあない孫悟空、お前手伝いに行ってやれ。ングワトウォラモウォラゃウォラモにォラモウォラもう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モウォラ んなことと知っとるわい代わりにわしのいのちをくれてやるんじゃそれでお前は生き返れる大会王し様のいのちをオラにい,いけませんだったら全宇宙はもうおしまいじゃではせめてこのわたしのいのちをわたしもそれくらいは役に立ちたい無理せんでいいお前はまだ若い

어 뭐야, 뭐야. <laughs> 머리 위에 동그란 거 생기고 바로 일어났잖아 <웃음> 깜짝이야 h 래 house. Come to the house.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 h a 강해질 수 있나? もう片方はご飯の耳耳につけさせるんじゃ。これで 오마이갓은 합체이 되루. 귀고리를 두개 서로 하나씩 끼게 되면은 그냥 강제로 퓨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소노반하고 하라고 줬는데 누구랑 할지는 보면 알겠죠? 혹 진짜? 알다리만이야. 심고 효과는 퓨전이상 これが昔からの界王神のとっておきの宝だったんじゃから。し知りませんでした。本当に近頃の若いやつはしょうがないな。ほれ、ちょっと試してみ。お前と君とで自分のポタラを使って。カンテラーチ。 おすごいパワーですよ。<laughs> これ、なら私も戦いますよ。お調子になるんじゃない。もともとが大したことないんじゃ。まともに戦いっこないんじゃろ。ろこいつは確かにすんねんで、合体していられる時間、どれくらいなんだ 호타라에그 <laughs> 다시는 돌아な지않はない래 저기 문제 원래 합체하면은 그 퓨전하고 다르게 시간 제한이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왜 지금 <laughs> 키비터랑 개왕씨는 그것도 안 듣고 바로 합체해버렸죠? 돌아올 수 없어 나도도 <laughs> しょうがねえか。ブツブツ言ってなんでさっさと行き。死んでしまうぞご飯が。ははい。じゃ行ってきます。いろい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何もかも消えてしまえ <laughs>、うん

어디론가가에 손으로 흡수하는 거 아니야? これど다우수 흡수 엄청 쉽게 해. おっと言わせ前よりさらにパワーアップしてしまったぞ <laughs> ご,ご <laughs> さあどうするお前が合体したがっていた損ご飯は私がいただいたもうお前が合体するものなどどこにもおらんぞ

돌아왔습니다. 베지터가. 근데 주가 있죠 지금. 그마베지스터도 음, 허락받고 온 거야. 마하카라이니쿠이오모도で테모랏니와 흥, 신경 쓰やる세 신데 이루 미니와 카와란. 야루다케 루 ベジータやっぱそうだった。かかかっと。ベジータ黙ってこいつを右の耳につけて俺と合体してくれ。断る。なんで俺が貴様なんかと。最強の戦で。ねえんだよマジンブに勝つにはさ。貴様と一緒になるぐらいなら消された方がマシだ。こだわってる場合じゃねえな終わっちまうんだぞ何もかも。 気に入らんのだこの前貴様は俺と戦った時さらに上の力があるにもかかわらず隠していた何がスーパーサイヤ人3だいちいち管に触る野郎だぜそんな奴と合体なんかできるかわ悪かったあれは変身していられる時間が限られてたんだもしもの時のために。 言い訳などどうでもいい俺に手を抜いたことに変わりはないんだなめられたもんだぜじゃあこのことも知ってっかみんなブに食われちまったんだぞブルマもトランクスもだ<っ>ブーが近づいてきている頼む助けてんだろみんなのことを 오. 오 온다 온다 온다. 자 가자. <laughs> 저런 얘기 뭐하러 해? こんなギリギリでっていいんだろうこれでじ <laughs> サイキューライバルのキョートキューシューシンカスルマジンブーオタウセ。チャンナニア、テレビアンジャンストがタイステベジットテトがコカジンサーニー。 최강이지 보이 뭐 정도면은 자, 가 보자. <laughs> 오케이, 싸운다. 그렇지. 레벨 75 이제 레벨 앞서 가네. 아, 빅뱅 어택 스플릿 핀것이 뭐 써볼까 자 규실 써보자 아 이거 별로 멋이 없다 자 빅뱅 어택 오자 <laughs> 가서 좀 때리자 오 데미지 장난 아닌데 거의 10만 나온대 10만 힙합 아닌데도 자, 일단은 피터팔수 있게 조금 저 게이지 좀 채우고요. 저거 못 막나? 우와, 데미지 빅뱅 어택 장난 아니네. 아하, 잡혔어, 잡혔어. <laughs> 그 전투하는 거 진짜 멋있다. 도망가! 자, 힙터 가자. 허허허. <laughs> 난 끝났어. 아, 이거 근처에 갈 수가 없잖아. 땡 어택 써야 되나? 좀 멋있게 때리면서 잡으려고 했는데 그게 잘안 되네. 이거나 먹어라. 이거 뭐한대 때리면은 <웃음> 데미지가, <웃음> 데미지가? <웃음> 데미지가 <웃음> 200만씩 들어가. 이제 좀 때려 잡자. 자, 마지막엔 빅뱅어택으로 잡아보죠 오케이. 좀 멀리 도망가자. 자, 좀 멀리 가서. 빅뱅어택! 아, 이것도 장난 아니겠네. <laughs> <laughs> 내가 직접 싸우는 것도 멋있는데 이것도 멋있다. 오우 장난 아닌데 나보다 더 열심히 때리는데 어 이것도 빅뱅 어택으로 마무리하네 サテモアキタカラ、ソロソロ、ワリニスルカ、ジューカドルマデマティアルカラ、オイノリテモツルンダナ。サヨンデリギブンジでー、ハンバーナ

일부러 먹히려고 하는 거야? 베지, 베지트는 지금. 야또이기

分からんぞえちょっと変だとは思わんかやつはこれまで戦士を吸収するためにパワーをアップし姿を変えてきたじゃが今回はか変わっていないどどういうことですかもしわざと魔人ブーに吸収されたとしたらあやつ大したもんじゃ。 일부러 흡수당했잖아 지금 노개왕신의 예지는 맞아떨어졌다 베지트는 베리얼의 펼쳐 부호에게 흡수되지 않고 그봄 속으로 침입하는데 성공 그리고 흡수되었던 오반과 비콜로 트랭크스와 오천의 구출에 시도하고 있었다 아 여기는 그냥 멘트 나오는 걸로 끝인가 따로 안 보여주나 장면? 이 마인부 음. 예, 흡수된 애들은 마인브 몸속에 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매달려 있어서 그것들을 아마 구하고 있을 거예요. 그 장면은 따로 나오 a 않는 g 같네요 아 a d deal. You can't get a bad deal. You c a n 우자아야 a 와슈 어 모습이 변했어. 돌아왔죠? 지금 오천크스랑 그 소노반의 모습이 없어졌어. <만이> 이, 이다! れろ姿が元に戻っているいっといおだって。 あいずこいつらを隠せブーはまだ気づいていないよしすぐにブーのところに戻るぞあっ 자, 이거 이제 스토리 거의 다 플레이해 가는 거 같은데 어, 끝까지 달려가 보죠, 오케이. 자, 어 나오네. 이 이후로 부와의 최종 결정이 시작됩니다. 준비는 마치셨습니까? 잠깐 저장하고, 저장하고 하자. 잘.